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모두들 편안한 하루 보내셨나요? 어, 오늘 오후부터 날씨가 갑자기 추워지기 시작했어요. 내일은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이 춥다고 합니다. 내일 아침에 거의 영하 가까이 날씨가 떨어진다고 하니까요. 모쪼록 다육이 관리 잘 하셔서 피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의 예쁜 아이들 가격 영상 어김없이 준비해봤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아이들의 가격 안내 영상 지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처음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레몬로즈 금 군생 아이들입니다. 제법 묵혀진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화사하니 금이 잘 들어간 레몬로즈 금 묵둥이 아이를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려 볼게요. 아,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아주 예전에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던 아이들인데요. 저와 함께한 세월이 굉장히 오래되었지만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보내드려 봅니다. 목대도 이렇게 제법 잘 형성된 레몬로즈 금, 그야말로 화사함의 끝판왕인 것 같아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요. 사이즈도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에 얼굴도 많고 야무지게 잘 묵혀진 그런 아이들이네요. 레몬로즈 금 군생 아이들 묵혀진 아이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주피터라는 아이들입니다. 놀놀하게 물이 드는 굉장히 예쁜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 큼지막한 주피터를 오늘 판매 가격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팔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주, 아이들 치고는 정말 입장수도 많고요. 로젯도 촘촘하고 이렇게 층수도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분갈이만 하게 되면 판매 가격이 훅 뛸 텐데 어, 제가 분갈이까지 할 시간이 없어서 입고된 가격 그대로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이렇게 보내드려 봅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어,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입장수 많고 제법 야무지게 키워졌기 때문에 아주 무난하게 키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주피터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네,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레드문 군생 아이들입니다. 레드문이 굉장히 묵혀지면 물드는 모습도 굉장히 예쁘고요. 로젯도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더더군다나 이런 군생 아이들은 정말 찾아보기가 어려운 그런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어, 머리 하나에도 판매 가격 만 원 이상 할 정도로 제법 몸값이 나가는 아이들이고 농사를 짓는 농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런 군생은 더더구나, 더더욱이 찾아보기 어려우셨을 텐데 오늘 이렇게 얼굴 많은 레드문 군생 동글동글한 수형의 아이들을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릴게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로젯은 솔방울처럼 묵혀지면서 정말 빨갛게 물이 들고 뽀얀 분가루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고급, 고급스러운 그런 아이입니다. 흔치 않은 레드문 군생 판매 가격 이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요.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얼굴 많은 레드문 군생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이 아이들은 슈가볼이라는 아이들입니다. 뽀얀 분가루도 굉장히 매력적인데 보랏빛 물듦이 굉장히 인상적인 아이들이 아닐까 싶어요. 큼지막한 사이즈의 슈가볼 제법 야무지게 키워진 아이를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묵혀지면 굉장히 잎장이 짧고 통통해지면서 고급스러운 로젯을 지니는 그런 아이죠. 물드는 모습 굉장히 예쁠 것 같은 요 슈가볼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가요. 어, 사이즈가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로 제법 큼지막한 사이즈의 아이들이네요. 뽀얀 분가루도 매력적이고 이렇게 보랏빛 물듦마저도 굉장히 고귀한 느낌이 드는 슈가볼. 어, 이 아이들 묵혀지면 정말 프레뉴 저리 가라 하게 예쁜 그런 아이들이네요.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슈가볼이었습니다. 에뜨리얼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되었던 에뜨리얼, 요렇게 어느새 얼굴도 제법 좀 많아진 것 같고 사이즈도 제법 커진 것 같아요. 어, 요 아이들은 입구가 조금 넓은 화분에 심어 놓으시면 야생화 같은 특성이 또 있어서 굉장히 아가도 잘 들고 사이즈도 금방금방 크는 그런 아이들이에요. 어, 야생화처럼 얼굴이 옆으로 계속 번지면서 형성이 되기 때문에 금방 대식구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물듦도 이렇게 연한 핑크로 물이 굉장히 예쁘게 드는 사랑스럽게 이를 데 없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 에뜨리얼 군생아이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가격 대비 얼굴 많은 에뜨리얼 정말 핑크핑크하고 사랑스럽게 한번 물들여 보시면 어떨까요? 판매 가격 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 속 아이들은 노을이라는 아이들입니다. 그야말로 물듦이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이 드는 게 굉장히 인상적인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 노을 야무지게 잘생긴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들은 모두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는 아이들입니다. 어, 이 노을 같은 경우는 요 정도 묵힘을 가진 아이들이면 머리 하나에도 판매 가격 만 원 정도 이렇게 아직 시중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들 모두 자연 쌍두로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 사이즈도 좋고 제법 야무지게 묵혀져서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이네요. 어, 야무지게 키워진 노을 시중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세요. 노을이었습니다. 요 아이들은 크림티라는 아이들입니다. 요즘 어, 요 크림티가 다육시장에서 없어서 못 팔 만큼 굉장히 귀한 몸이신데요. 오늘 요 크림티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뽀얀 분가루도 굉장히 예쁘지만 환엽의 단엽 스타일로 묵혀지면서 어, 굉장히 살구빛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물드는 모습을 보시면 정말 모두가 반할 만큼 굉장히 예쁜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들인데요. 어, 그래서인지 이 크림티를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크림티를 농사짓는 농가가 흔치 않아서 요렇게 묵혀진 크림티 정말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품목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요렇게 사이즈도 좋고 야무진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사이즈 좋고 얼굴 입장 수 많고 로젯도 예쁘기 때문에 어, 요즘 만나실 수 있는 크림티 중에서는 가장 저렴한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크림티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려요. 백장미라는 아이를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오늘 이 아이를 아침에 출근해서 보니까 이 아이가 정말 아침 햇살에 너무나 예뻐 보이더라고요. 백장미라는 이름도 굉장히 예쁘지만 요 생김새라든가 물듦이 굉장히 예뻐서 요즘 정말 자꾸만 눈이 가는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은데요. 뽀얀 분가루와 함께 핑크핑크한 물듦이 여성스러우면서도 굉장히 사랑스러운 너무나 예쁜 로젯을 지닌 백장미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작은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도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요. 굉장히 야무지게 키워진 그런 아이들이에요. 어, 이제 날씨가 추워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아이들 핑크핑크한 물듦 정말 제대로 올라올 것 같습니다. 거기에 뽀얀 분가루마저 매력적이니까요. 정말 고급스럽게 이를 데 없는 백장미 오늘 판매 가격 어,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마가렛 금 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사 도 이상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마가렛 금 군생 아이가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어요. 잎장 하나하나 금이 복륜으로 정말 잘 들어가서 너무나 화사하게 예쁜 아이인데요. 마가렛이라는 이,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이 아이들 물듦 굉장히 여성적인 느낌의 아이들입니다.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서 복륜으로 금이 올라오게 되면 너무나 예쁜 그런 자태를 뽐내는 아이인데요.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제법 야무지고 짱짱하게 키워진 데다 얼굴도 많은 마가렛 금 군생. 요 마가렛 금 군생, 어, 마가렛 금 같은 경우는 아직도 머리 하나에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이렇게 판매 가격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요렇게 군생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이면 어, 머리 하나 가격에 비해서 굉장히 착한 가격으로 입고가 된 것 같아요. 화사함의 끝판왕이라 할 수 있는 마가렛 금 군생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만나보세요. 요 아이들 한번 눈여겨보시면 어떨까요? 정말 예쁜 로젯과 이렇게 손톱이 빛이 나게 너무나 멋진 그런 아이인데요. 요 아이들 환엽 스타보스라는 아이들입니다. 물드는 모습도 너무나 예쁘고 로젯이 정말 한 송이 꽃보다 더 예쁘게 잘 형성된 아이인데요. 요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어, 잎장에 이렇게 금기가 또 형성이 되는 특징이 있어요. 금기를 중심으로 해서 정말 불타오르듯이 빨갛게 물이 들고 손톱이 너무나 멋진 환엽 스타보스 판매 가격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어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정말 너무나 예쁜, 그야말로 완벽한 한 송이 꽃 같은 그런 아이가 아닌가 싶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환엽 스타보스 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사이즈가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로 그야말로 완벽한 로젯을 지닌 환엽 스타보스, 오늘 판매 가격 만 원에 요 너무나 예쁜 조각 같은 아이 만나보세요. 스타보스였습니다. 석영과 누브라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요번 영상 속 아이들 모두 자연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판매 가격은 만 오천 원으로 형성되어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얼굴도 많은 석영 자연군생 아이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석영 같은 경우는 이런 자연군생 정말 시중에 거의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삼 년 정도 이렇게 키우면서 아가를 받은 아이인데요. 어, 가격 인상 없이 그대로 한번 보내드려 볼게요. 판매 가격 만 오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석영 같은 경우는 주황빛으로 형광빛을 띠면서 물이 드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물듦을 자랑하는 아이예요. 물드는 모습 굉장히 맑고 투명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석영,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대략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로 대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단품 구성이기 때문에 빠르게 보시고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으로 보시는 아이는 누브라 자연군생 아이입니다. 어, 요 아이 같은 경우 머리가 조금 더 많은데요. 먼저 입금하신 분에게 요 아이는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어, 누브라 정말 빨갛게 그리고 맑고 투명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죠. 물드는 모습 굉장히 예뻐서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는 누브라 자연군생 아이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 새로 나오는 아가의 얼굴이 굉장히 맑고 투명해서 자꾸만 눈이 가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거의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누브라 자연군생 요 두 아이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준비되었습니다. 짱짱한 파블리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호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파블리가 오늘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습니다. 어, 사실 파블리 같은 경우 머리 하나에도 보통 판매 가격이 만 원 이상 이렇게 어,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아이이고, 요런 군생 아이들 정말 보기 드문 그런 아이들인데 오늘은 이 파블리 군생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되었네요. 그야말로 이 아이들은 돈 벌어가는 상품이라고 생각하시고 주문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간 물듦도 너무나 예쁘고 뽀얀 분가루 너무나 예쁘고요. 이렇게 손톱 또한 안 칼지게 생긴 게 어, 그야말로 다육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끝없이 좋아하는 워너비 아이들이 아닌가 싶은데요. 판매 가격 만 이천 원 할 수 있도록 가격 또한 착해서 그야말로 이 아이들 가성비 최고의 아이들이 아닐까 싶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로 가격 대비 사이즈도 좋고 얼굴 수도 사 두 이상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성비, 가심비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블리 묵둥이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에케노블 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얼굴 많은 에케노블 군생, 오늘 요 아이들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에케노블은 정말 빨갛게 어, 물이 드는 대표적인 다육이 중에 하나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동글동글한 수형의 요 로젯이 빨간 어, 요, 요런 로젯을 지닌 아이들이 어, 빨갛게 물이 든다고 하면 정말 한 송이 부케 같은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네요. 에케노블, 어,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너무나 고급스러운 물등과 어, 로젯을 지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좋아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이 에케노블은 많이들 찾으시는 그런 계절입니다. 어, 판매 가격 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 치고는 입장 얼굴도 많고 이렇게 사이즈도 좋기 때문에 그야말로 만족도가 높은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에케노블 군생 판매 가격 만원에 만나보세요. 골든글로우 군생 소개시켜드리고 갈게요. 삼, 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골든글로우 군생 아이들 오늘 판매 가격 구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골든글로우는 이름에서 연상이 되듯이 그야말로 놀놀하게 물이 드는 그런 아이들이죠. 저희 집에 묵혀진 골든글로우가 있어서 한번 보여드려요. 요렇게 정말 복숭아 같은 물듬 너무나 사랑스럽지 않나요? 요렇게 물이 드는 골든글로우 군생 아이를 오늘 판매 가격 구천 원 할 수 있도록 소개시켜드립니다. 어, 저 제가 샘플로 보여드린 아이도 지난 가을 이맘때 요렇게 푸르딩딩한 아이들이 들어왔었거든요. 한 일 년 정도 저와 함께 하면서 요렇게 색감이 변한 것 같은데요. 어, 요 아이들도 제법 묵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빠르면 올 겨울 절정이 다, 어, 겨울에 한 복판에 섰을 때는 요 아이들도 저 정도까지는 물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 물드는 모습 굉장히 놀놀하니 예쁜 골든글로우 군생 판매 가격 구천 원에 만나실 수 있는 아이들 사이즈는요, 대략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야무지고 짱짱하게 키워진 아이들이라서 물은 금방 들 것 같아요. 골든글로우 판매 가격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 집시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얼굴이 오, 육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집시 자연군생, 사이즈도 좋고 동글동글한 수형도 너무나 예쁜 아이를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요즘 집시 같은 경우 머리 삼, 사두 정도 커팅 아이들이 판매 가격 만원 이렇게 가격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오, 육두 이상 이렇게 한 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더더군다나 자연군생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만족도 최고로 높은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어요. 보랏빛 물듬이 너무나 예쁘고요. 묵혀지면 묵혀질수록 로젯이 정말 꽃처럼 예쁘게 형성되는 그런 아이들이죠. 어, 뽀얀 분가루와 함께 보랏빛 물듬이 오묘한 느낌마저 드는 집시. 그래서인지 이 집시 같은 경우는 매니아층이 따로 형성이 되어 있을 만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가격 대비 얼굴도 많고 사이즈도 큼지막한 집시를 판매 가격 만원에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집시 자연군생 판매 가격 만 이천 원에 그야말로 착하고 또 착한 가격에 준비해봤어요. 집시였습니다. 크림베리 자연군생 소개시켜드립니다. 요즘 요 크림베리 그야말로 옛날 다육이가 돼서 요런 자연군생 정말 흔치 않은 그런 아이들인데요. 오늘 이렇게 얼굴 많은 크림베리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가격 만 오천 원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어, 베리 종류이다 보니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면서 살짝 잎장에 뽀얀 분가루도 어, 형성이 되는 그런 아이들인데요. 요 아이들 베리 종류 중에서는 또 예쁘기로 소문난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이죠. 그리고 베리 종류에서는 몸값도 조금 나가는 그런 아이들인데 오늘 요렇게 자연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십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는 아이들입니다. 크림베리 자연군생 얼굴 많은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오천 원에 만나보세요. 크림베리입니다. 제스타 철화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제스타 철화는 정말 깊은 보라로 물이 드는 그런 아이인데요. 유난히 많은 분들이 이 제스타 철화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어, 철화 엮임도 좋고요. 제법 사이즈도 좋은 제스타 철화를 판매 가격 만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요즘 다육시장에 조금씩 조금씩 철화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어, 그러면 결국에는 철화 가격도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는데요. 어, 그렇게 되면 요 제스타 철화 가장 먼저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보랏빛 물듬도 너무나 예쁘고요. 이렇게 철화 엮임도 제법 잘 엮인 제스타 철화 판매 가격 만 육천 원에 소개시켜 드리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제스타 철화 판매 가격 만 육천 원에 만나보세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아이들은 쌍화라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얼굴이 굉장히 많은 쌍화 한몸 군생 아이를 판매 가격 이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깊은 보라로 물이 들면 굉장히 예쁜 어, 그런 아이들 중 하나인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잎장도 얼굴 수도 많고 사이즈도 큼지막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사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대품 가까운 사이즈의 아이들입니다. 묵혀지면 물듬 또한 너무나 고급스럽고 예쁜 쌍화, 오늘 요 군생 아이들, 요런 군생 정말 흔치 않으셨을 텐데요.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 판매 가격 이만 원에 만나보세요. 쌍화였습니다. 뽀얀 분가루가 매력적인 가장 대표적인 다육이 라우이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라우이의 분가루는 그야말로 그냥 매력이 아니라 어, 비밀스러운 느낌까지 드는 그런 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어, 분가루가 뽀얗게 앉은 라우이, 얼굴 잘생긴 아이를 판매 가격 팔천 원에 만나실 수 있도록 소개시켜 드립니다. 사이즈도 좋고 잎장수도 많고요. 로젯도 예쁘게 잘 형성된 라우이, 정말 키우시기 아주 무난할 만큼 사이즈가 좋아서 강력 추천드리고 싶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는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확인됩니다. 뽀얀 분가루가 정말 그야말로 너무나 인상적인 자꾸만 눈이 가는 라우이 판매 가격 팔천 원에 요 분가루 매력적인 아이 한번 만나보시면 어떨까요? 어, 곶감처럼 물이 드는 또 거기에 물가, 물등까지 너무나 예쁜 아이죠. 라우이 판매 가격 어, 팔천 원에 만나보세요. 로망 자연군생 소개시켜 드릴게요. 삼사두 한 몸으로 구성되어 있는 로망 자연군생 아이들 사이즈도 좋고 수형도 동글동글하니 거기다 이렇게 보랏빛 물듬이 굉장히 고, 어, 오묘하게 생긴 아이들 판매 가격, 판매 가격 만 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더더군다나 이 로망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아가를 잘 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어, 벌써 가운데 어, 사이에서 이렇게 아가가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어, 이 아이들 같은 경우는 조금, 어, 여유 있는 화분에 심어서 키우시다 보면 가, 어, 이 아이들 한 육 개월 정도만 키우시면 정말 머리가 몇 배 이상 늘어나 있을 만큼 굉장히 군생이 잘 되는 특징이 있는 아이들이죠. 키우는 재미가 그야말로 쏠쏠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나실 수 있는 아이의 사이즈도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로 큼지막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만족도 최고로 높은 그런 아이들이 아닐까 싶네요. 라우이 군생, 아, 로망 군생 오늘 이 아이들 판매 가격 만 원에 만나보세요. 로망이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하니 저도 조금 은근 걱정이 되는데요. 어, 그래도 영하는 아니라 하니 다육이가 조금 더 예뻐졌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의 구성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편안한 시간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